안녕하세요, 그레이몬스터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둘러싸기 왜곡에 관련된 메뉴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메뉴는 오브젝트 메뉴 쪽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변형 쪽에 이렇게 warp, mesh, top object 요 세 가지가 있을 거예요. 자, 요번에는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단축키는 자, 여기 뒤에다가 달아놨으니까는 작업하기 불편하신 분들은 요 단축키를 누르셔갖고 바로 명령을 적용시키셔도 괜찮아요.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사각형 무지개 만들어 놓은 것과 그 다음에 가운데 글자 살아있는 거, 그 다음에 하단에 자, 이렇게 그냥 간단한 ip사귀 모양이 있을 거예요. 자, 이거를 이제 둘러싸기 왜곡 기능을 이용해서 변형시켜 볼게요. 먼저 여기 와프 요 기능은 지정되어 있는 모양으로 변형을 시키는 거예요. 자, 먼저 무지개를 선택하시고서 이걸 가지고서 뭐 처음부터 동그랗게 만들려고 하면은 pen tool 가지고서 뭐 불편하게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원형을 이용하거나 하시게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간단하게 자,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오브젝트 메뉴에서 자, 변형 쪽에 와프 명령을 실행하세요. 이걸 실행하시게 되면은 어디선가 본 듯한, 한 번쯤은 본 적이 있는 듯한 자, 이런 메뉴가 나올 거예요. 보이다시피 지금 이렇게 위로만 이렇게 휘어져 있는데 그거는 스타일을 열어보시게 되면은 현재 아크 스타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를 이 아크 스타일의 bend 값을 올려보게 되면은 더 휨이 많이 일어나게 되죠. 그 다음에 하단에는 비율 값이에요. 자, 왼쪽으로 밀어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왼쪽이 크고 끄트머리가 좁아지고요. 반대로 오른쪽으로 밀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오른쪽이 커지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하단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주게 되면은 아래쪽이 커지고, 자, 이렇게 주면은 위쪽이 좁아지게 되죠. 하고 이것도 자기 상황에 맞게끔 자, 쓰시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아크 스타일 말고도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아치, 그 다음에 flag, wave, PC, 자, 이런 형태들을 이용하셔갖고 마음대로 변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지금은 기본적인 아크 스타일로 놓도록 할게요.
자, 아크로 놓고 bend 값은 한 60 정도로 놓을게요. 자, 60 정도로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OK를 누르시게 되면은, 자, 지금 요 명령은 여기 하단에다 표기되어 있지만은 지금 변형 명령이 실행 중이어 갖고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나서 왼쪽 상단을 보게 되면은, 자, 이렇게 오브젝트 변형 명령이 적용되어 있다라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 OK를 눌러서 명령을 끝냈다라고 하더라도 여기 스타일 부분을 펼치거나 그 다음에 bend 값을 조정하시거나 하시면서 좀 더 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안쪽 내용을 고치고 싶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는 오브젝트 왼쪽에 보시게 되면 면색이라든가 컬러 패널의 색깔이라든가 지금 색깔이 제대로 잡혀있지가 않아요. 여기서는 색깔을 바꿀 수가 없거든요. 한번 글자에다가도 다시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보시게 되면은 저렇게 글자가 살아있는 게 보이죠? 여기에다가 똑같이 오브젝트 메뉴에 변형 쪽에 워프 명령을 실행하시게 되면은, 자, 글씨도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이번에는 뭐 블랙으로 놔볼까요? 블랙으로 놓고서 bend 값을 키우고 비율 값을 조정해 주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도 나오죠? 역시 OK 누를게요. OK 눌러놓고 나서 글씨는 분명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왼쪽에 면색이라든가 컬러 패널에 있는 색깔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회색으로만 나와요. 선택이 되질 않고 있죠? 색깔을 바꿔보려고 해도, 자, 적용이 되질 않아요. 그러면 이거 안쪽 내용을 수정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뭘 하냐면은 지금 여기 표기되어 있는 대로, 자, 두 번째 버튼 컨텐츠 편집 상태를 누르시면 돼요. 자, 먼저 무지개 되어 있는 거 이거 가지고서 왼쪽 상단에, 자, 컨텐츠 편집 상태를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보이게 되거든요. 여기에서 오브젝트를 하나씩 잡으실 수 있으시면은 잡아도 돼요. 전 지금 그룹을 지어놔서 이렇게 나오는데, 하얀색 화살표로 하나씩 잡아보면은, 자, 여기 컬러 패널에 그 원래의 면색이 나오는 게 보이죠? 이렇게 색깔을 나오는 게 확인하셨으면은, 자, 색깔을 직접 지정을 해서 바꿔 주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눌러갖고, 자, 또 다른 색깔 넣어주고, 또 그 윗부분을 한번 클릭해 보게 되면은 또 다른 상자를 잡게 될 테니까 색깔을 바꿔 주실 수가 있죠. 그럼 이번에는 글자도 자, 다시 한번 검정색 화살표로 변형 명령이 적용되어 있는 이 글자를 선택을 하고 글자를 색깔을 바꾼다거나 타이핑을 바꾸고 싶을 때 자, 역시나 왼쪽 상단에서 여기 컨텐츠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자, 이렇게 글이 살아있다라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 부분을 type tool 가지고서 쓱 드래그 잡아 보시면은 자, 이렇게 뭐 투명해 보이긴 하지만은 글자가 한 글자 한 글자 잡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한 글자 선택해서 색깔을 자, 이렇게 바꿔주셔도 괜찮아요. 컬러 패널에서 다른 색깔을 선택해 봤는데 오브젝트 잡고 있는 걸 내려놓고서 보면은 이렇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변형을 시켜주고 나서 그 다음에 자, 이 명령을 나는 끝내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하단에 표기해놨죠? Expand. Live Paint 할 때도 그렇고 Blend Tool 쓸 때도 이 명령으로 끝내는 거 똑같이 사용했죠? 다 똑같아요. 여기서도요. 자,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고 변형 명령이 실행 중인 오브젝트가 선택되어 있을 때 오브젝트 메뉴에서 정확하게는 자, distort 쪽에 Expand 메뉴에 들어가야 되겠지만은 자, Expand가 대표적으로 하나 빠져 있는 게 있어요. 오브젝트 메뉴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중간쯤에 Expand라고 있죠? 이걸 눌러주시게 되면은 변형 명령이 종료가 되면서 자, 현재 이 상태로 오브젝트가 굳어지게 돼요. 그러면 글자 얘도 볼까요? 선택을 하시고 역시 똑같이 오브젝트에 Expand 명령을 실행하시게 되면 체크 그대로 되어 있는 대로 OK 누르시게 되면은 자, 글자 살아있는 것까지 이렇게 다 죽어버린 상태로 결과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뭐 오브젝트를 뭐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또 다른 형태로 변화해서 사용할 수 있게 돼요. 자, 그럼 이번에는 여기 메쉬 기능에 대해서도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오브젝트 돌리는 건 컨트롤 Z 해갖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갈게요. 컨트롤 Z를 해주고 자, 두 번째 거 메쉬 형태로 변화시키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능은 잘 안 쓰는 편이에요. 사용하기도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자, 사용하는 방법은요. 역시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고 오브젝트 메뉴에 변형의 두 번째 메뉴 메쉬, 이 녀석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자, 몇 칸으로 나눌지 몇 행으로 나눌지 나오게 돼요. 프리뷰 눌러갖고 보시게 되면은 얼마만큼 나눠지는지가 보이죠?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행은 두 행, 그 다음에 칸은 세 칸으로 놓을게요. 자, OK 눌러주게 되면은 지금 메쉬가 적용되어 있는 상태예요. 왼쪽 상단에 보면은 메쉬 적용되어 있는 거 보이죠? 자, 그 메쉬 부분을 움직이면 돼요. 움직이는 방법, 오브젝트의 일부분만 다루는 거 하얀색 화살표. 하얀색 화살표로 자, 해당 메쉬 포인트를 클릭해서 움직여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게 돼요. 좀 더 세밀하게 조정하는 거는 이게 더 좋다고 하는데 저는 그 정도까지는 덤벼본 적이 없어갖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녀석은 조금 불편해 하는 기능이죠. 자, 이것도 역시 안에 내용을 편집하는 거 똑같아요. 오브젝트 선택하시고 다음에 변형 명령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안에 내용을 수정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자, Edit Content 버튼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원래의 오브젝트가 아까처럼 보이고 있죠? 하얀색 화살표로 한번 클릭해 보면 자, 빈 곳 클릭했다가 다시 한번 클릭해 보면은 원래의 오브젝트가 잡히죠? 그 오브젝트의 색깔을 다른 걸로 바꿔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할 수 있게 돼요. 자, 요게 메쉬고요. 그 다음에 유용하게 쓸 top object. 자, 이것도 컨트롤 Z 돌려가고 원래대로 움직일게요. 자, 세 번째 거. 자, 요거 top object 이 기능은요. 내용물들을 특정 오브젝트 모양 안에 집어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 무지개 모양을 자, 요거 형태대로 해볼 건데 얘를 복사해서 가져갈게요. 복사하는 거 Alt키 누르고 드래그. 자, 얹어놨어요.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영역이 되는 object가 내용물이 되는 object보다 앞쪽에 있어야 돼요. Clipping mask 할 때도 역시 영역이 되는 object가 앞쪽에 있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얘가 지금 영역이 될 object가 앞쪽에 있죠? 거리는 상관이 없어요. 앞쪽에 올라와 있는 것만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해당 object들을 다 같이 잡아요. 그러고 나서 Object 메뉴에 변형에 Top Object 실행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ip사귀 모양 안쪽에 들어가듯이 보이죠. 다시 해볼게요. Control Z에서 돌렸고요. 자, 이번에는 이 영역이 되는 object를 뒤로 보내볼게요. 정렬 맨 뒤로 보내기 해놓고 나서 자, 이러고서 실행하게 되면은 자, 여기 사각형 object 중에 하나가 맨 위에 있겠죠? 그 안으로 다 들어가게 될 거예요. 잡아서 자, 단축키로 Control Alt C, 맥킨토시 쓰시는 분들은 자, Command Option C 누르시면 돼요. 자, 실행하시게 되면 이렇게 안 이쁘게 되죠? 취소하고요. 자, 반드시 영역이 되는 object를 앞쪽에 올려놓고 그러고서 싹 다 선택해서 자, 요 top object 명령을 실행시켜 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죠. 이번에 글자도 해볼게요. 자, 글자도 올려놓고 글자보다 이 object가 앞에 있는 거 확인했죠? 그러면은 거리는 상관이 없어요. 자, 멀리 떨어져 있어도 object를 같이 선택을 하고 Object, Distort, Top Object 명령을 실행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안쪽으로 쏙 들어가게 돼요. 자, 이거는 이제 수평축도 영향을 받아요. 자, Control Z 했다가 다시 할게요. 얘를 돌려놓고 나서 같이 잡아서 실행하게 되면 자, 이렇게 뭔가 좀 망가지죠? 그러면은 아예 이렇게 세워놓고 나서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Object, Top Object를 실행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글자가 쫙쫙쫙 세워져 있는 형태로 변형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지만은 얘는 영역이 되는 object는 어디 있든지 상관이 없어요. 그냥 확실히 확인해야 될 거는 object가 들어갈 object보다 앞쪽에 놓여져 있다라는 것만 확인을 하시고, 확인했으면은 같이 선택을 해서 Object 메뉴에 Distort Top Object를 실행하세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싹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자, 저처럼 안 보이시고 글자가 망가져 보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거는 뭐 버그 같은 거라고 하는데, 그럴 때는 영역이 되는 오브젝트를 각도를 좀 다르게 돌려주고 나서 다시 한번 실행해 보세요. 그러면은 글자가 깨져 나와 보이던 게 해결이 될 거예요. 정확하게 어떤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냥 계산상의 오류가 아닐까 싶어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것도 이 명령을 완전히 종료시키겠다라고 하시면은 오브젝트 메뉴에 expand 시켜주세요. 그거 아까 얘기 드렸죠? 글자 색깔을 바꾸고 싶은데 살아있는 상태에서 색깔을 바꾸려고 하면은 안쪽에 내용 수정을 하거나 아니면 이 명령을 끝내야 돼요. 지금은 색깔을 바꿔도 되지가 않죠? 적용이 되질 않죠? 여기 에서 색깔을 누르는데도 되지가 않고 있죠? 그래서 오브젝트 메뉴에 expand 버튼을 누르셔갖고 명령을 끝내시고, 그러고 나서 색깔을 바꿔주시거나 패턴을 집어 넣으시거나 그라디언트를 넣거나 하셔갖고 활용을 하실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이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은 흔히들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리본 같은 거죠. 자, 리본도 한번 간단하게 다시 그려볼게요. 사각형을 하나 그리고 나서 테두리 색깔도 살짝 넣어주고, 그 다음에 사각형을 다시 한번 복사를 해서 끝쪽에 꼬리 부분을 만들게요. 포인트 추가 tool, pen tool 가지고서 플러스 모양 나올 때 패스 부분을 클릭해 갖고 포인트를 하나 추가하고, 하얀색 화살표로 여기 점만 잡아다가 슬쩍 안쪽으로 넣어줘요. 그러고 나서 이 오브젝트를 옆쪽에다 살짝 갖다 대고요. 뒤로 보내야 되겠죠? 선택하고 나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정렬 메뉴에 맨 뒤로 보내기. 그 다음에 조정하시고 여기에 다 있는 느낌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확대 좀 하셔서 같은 색깔의 선을 하나 적당하게 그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런 형태로 만들어졌죠? 자, 이걸 반대편에도 갖다 붙여요.
요 면만 가져가지 마시고요. 같이 드래그해서 선까지 선택을 하시고 Alt키 누르고 드래그해서 복사하시고, 자, 반대로 정확하게 뒤집는 거 reflect죠? Rotate tool을 꾹 누르시면은 reflect tool이 있어요. 이 reflect tool을 더블 클릭 따당 하셔갖고, 자, vertical Y 방향으로 OK 눌러서 뒤집어 주시고, 그 다음에 검정색 화살표를 다시 잡아서 이동시켜서 배치시켜주고, 순서가 안 맞으면 정렬 다시 맨 뒤로 보내기 해서 얹어주세요. 자, 이렇게 얹어놓고 글자까지 같이 넣어도 돼요. 원하시는 글자 써주시고, 색깔도 넣어줄까요? 면과 테두리를 뒤집어주고 서체를 두꺼운 걸로. 자, 이런 식으로 해놨으면은 다 같이 잡아서 복사해 놓고서 할게요. 자, 다 같이 잡아갖고 변형 명령 오브젝트에 distort, 그 다음에 워프라든가 top object, 뭐 편한 걸로 하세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저는 워프를 쓸 거예요. 이걸 이용해 갖고, 자, 이렇게 아크 스타일로 비율 값이 틀어져 있군요. 비율 값을 좌우 비율 값을 빵으로 해주시고 bend 값을 적당하게 얹어주시게 되면은, 자, 이런 리본 형태. 그리고 또 이거를 Alt키 누르고 복사해서 다른 걸로 바꾸고 싶다고 하시면은 아직 변형 명령이 살아있으니까 그대로 왼쪽 상단에서 스타일을 원하시는 걸로 선택을 하시고 bend 값도 조정을 하시고 비율 값도 살짝 조정하셔갖고 원하시는 형태로 놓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그러면은 이런 형태의 리본을 만드는 거를 펜 툴로 직접 그려서 글자까지 얹어 놓는 것보다는 훨씬 더 쉽죠? 아까 무지개처럼, 자, 이렇게 기본적인 도형을 만들고 그거를 변형시켜서 활용을 하세요. 자, 다음에는 요 기능을 이용해 갖고 어떤 모양을 좀 만드는 걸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